엄마 괜찮아요?
민아가.
엄마 떠먹어주었어요.
민아가 엄마 떠먹여줬어? 기분 좋아?
민아가 엄마 떠먹어주었어요.
고마워요.
엄마가 옆에 이제 딱 앉았는데 민아가 엄마에게 이거 좋아. 엄마 떠먹어주었어요. 엄마가 잡아서 냠냠 먹었는데.
고마워요. 민아가 떠먹여줘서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최고예요. 두 번째 아니고 첫 번째. <laughs> 첫 번째.
두 번째 말고 세 번째야.
<laughs> 민아 한번 먹고 엄마 떠먹여주려고 그러는 거야? 음.
엄마가 옆에 앉았는 엄마가 옆에 딱 앉았는데 엄마가 민아가 엄마 떠먹어 주었어요.
음.
아직 민아가 아직 꼭꼭 안고.
꼭 안고. <laughs> 아이고, 쿨럭쿨럭. 물 한 모금 먹어. 캬. 최고? <laughs> 최고, 최고?
민아가 떠주니까 너무 맛있다.
엄마가 거기 앉았는데, 엄마가 거기에 탁 앉았는데, 민아가, 엄마, 민아가 안지고 꼭꼭 안고 엄마 따먹고 주었어요.
<laughs> 최고예요.
이거는 엄마 먹고.
<laughs>